안녕하세요. 바이크의 모든 것 바이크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앞브레이크 레버입니다. 앞브레이크 레버는 클러치 레버와 다르게 매뉴얼, 스쿠터 가리지 않고 모든 바이크의 오른손잡이 앞에 달려 있는데요. 브레이크 레버는 운전자에게 있어 어떤 역할을 하는지와 간단한 조작 방법, 여러가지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스쿠터나 디씨티 방식의 바이크들은 브레이크 레버가 좌우로 달려있는데 매뉴얼 바이크들에는 오른쪽에만 브레이크 레버가 달려있는데요. 이 둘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오른쪽 브레이크 레버는 앞바퀴의 동력을 줄여주는 제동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반적인 디스크 플레이트 방식의 브레이크는 앞브레이크가 주로 쓰이는 브레이크입니다. 앞브레이크가 뒷브레이크의 싱글 디스크보다 디스크 플레이트가 크거나 듀얼로 쓰기 때문에 상식적으로만 봐도 뒤보단 앞이 더 강한 브레이킹 성능을 발휘합니다. 브레이크 레버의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레버를 손가락으로 잡아주면 제동이 되죠. 간략하게는 레버를 잡게 되면 케이블이나 브레이크 호스를 지나 캘리퍼의 브레이크 패드를 디스크 플레이트와 닿게 해서 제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브레이크의 방식이 드럼이냐 유압식이냐에 따라 케이블이냐 호스냐로 달라지게 되는데, 주로 유압식 브레이크를 사용하니 이 부분을 설명하자면 레버를 잡으면 마스터 실린더와 브레이크 호스 안에 있던 브레이크 오일이 압축되고 브레이크 호스를 통해 캘리퍼 피스톤으로 전달돼서 오일이 피스톤과 함께 브레이크 패드도 같이 밀어내서 디스크 플레이트의 양쪽을 잡아주는 방식인 거죠. 이보다 상세한 내용은 브레이크 캘리퍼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고, 위에 설명드린 내용이 기본적인 브레이킹 시스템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소하고 작은 부품인 브레이크 레버 하나로 중요한 제동의 원리가 시작되는 거죠. 앞브레이크는 뒷브레이크보다 제동성이 높게 설계가 되어 있어 제동하는 데 있어 앞브레이크가 주로 사용하게 되는 건 맞지만 앞브레이크가 모든 제동 조작법의 해결책은 아닙니다. 제동이 강한 만큼 단점도 존재하고 주행 상황에 따라 앞뒤 브레이킹을 적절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브레이크 레버의 교체의 경우와 이유입니다. 클러치 레버와 같은 레버이기 때문에 파손의 이유는 같습니다. 사고가 나거나 꽁을 하거나 또는 강한 충격을 받으면 파손이 되죠. 파손이 되면 날카롭거나 길이가 짧아져 브레이크 레버를 잡는데 제한될 수 있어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손이 작거나 특별한 경우 또는 부러짐 방지를 위해 접이식 레버로 튜닝하는 경우, 마지막으로 드레스업이나 기타 기능상의 이유로 튜닝하는 경우 레버를 교체하게 됩니다. 브레이크 레버 튜닝은 레버를 드레스업으로 모양만 교체하는 방식과 이 이상으로는 레버부터 마스터 실린더, 브레이크 호스, 캘리퍼까지 모두 교체하여 성능까지 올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레버만 교체하는 경우 보통 파손으로 인해 동일품으로 교환하거나 접이식 레버 혹은 드레스업 레버로 더 예쁘고 멋진 걸로 교환하는 경우가 많고, 풀세팅으로 캘리퍼까지 교환하거나 더 나아가 디스크 플레이트까지 교체하는 경우는 순정 부품을 다 제거하고 튜닝품으로 대체하여 순정에 비해 브레이크의 제동 성능을 더 높여 부드럽고 안전하게 강화되는 거죠. 요즘 나오는 리터급 이상의 고가 바이크들은 순정부터 높은 사양의 브레이크 시스템을 채용하는 회사도 많아져 바꿀 필요가 없기도 하지만, 예전에 나온 차량이거나 중저가 스포츠 차량의 경우 단가를 낮추기 위해 어느 정도 타협된 순정 부품을 사용해서 고객들은 성능과 디자인을 위해 튜닝을 시작하게 된 거죠.
브레이크 레버 역시 클러치 레버와 같이 본인의 취향 혹은 불편함을 개선할 수 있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